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9기 데이터 분석 입문반 머신러닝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타이타닉 데이터를 가지고 계속 분석했는데요. 저희가 계속 전처리하는 과정들 오랜만에 해서 또 잊어먹을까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age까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column들 어떻게 전처리할지 이 논리적인 구조 따라서 family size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실제로 family size별로 생존에 대한 것들 확률 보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이 합쳐버린 거죠. 그래서 혼자 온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생존으로 두 개를 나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또 추가적으로 볼 부분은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파생 변수들까지 정리해서 저희가 만들었던 변수들은 정리하고 실제 이제 필요한 변수만 하고 마지막에 요금이랑 그 다음에 age랑 pick class 가지고 또 만들어 봐서 새로운 변수들도 만들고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. 그걸 통해서 이제 데이터 전처리 작업을 마무리한 다음에 인코딩 작업 나머지 column들까지 다 하고 저희가 요금도 동일하게 구간 나눠서 확률값 보고 나눈 거 가지고 저희 레이블 인코딩해서 마무리했죠. 그래서 실제 성과를 보면은 수업 시간에 다뤘던 것처럼 이 내용들은 다시 설명 안 드려도 꼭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가 추후에 이제 배울 세분화된 내용들의 카테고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모델링하기 위한 작업들을 진행할 텐데 데이터도 나누고 그 전에 일단은 어떤 데이터를 예측하는지 확인하고 그걸 통해 어떤 모델을 쓸지도 고민해 본 다음 나눈 데이터 가지고 어떤 평가 지표를 할지랑 그리고 그 평가 지표 후의 결과물들을 또 보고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은 추후에 얘기하겠지만 오늘은 일단은 모델을 돌려보고 그걸 통해 성능까지만 봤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 logistic으로 진행을 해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예측값이 없기 때문에 실제 값이 그래서 train 데이터 가지고 실제 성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성능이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했고 실제 81% 정도 정확도를 보여줬는데요. 이렇게만 하면 좀 이해를 어려울 것 같아서 예시 데이터 하나 만들어서 우리가 수학, 과학, 뭐 영어, 한국어 이렇게 국어 만들어서 진행했고 이걸 가지고 이 dataset을 만들어서 임의의 어떤 대학교 합격에 대한 어떤 레이블을 만들었죠, 저희가. 그래서 이거를 넘으면 레이블이 1이고 아니면 0이다 라는 걸 만들면서 두 가지 경우로 케이스를 만들고 마지막으로는 랜덤하게 찍어봤어요. 나와 있는 것처럼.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로직 자체가 이미 완벽한 어떤 머신에 학습할 수 있는 예측에 대한 그 로직인데 사실 이 로직을 알면 나이스하지만 대부분은 머신러닝은 이런 패턴을 찾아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과정을 꼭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<clears throat> 실제 데이터를 봤을 때도 수학의 가중치를 두게 되니까 클래스가 이렇게 수학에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, 수학을 통해서 이제 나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더 많이 느껴지실 거고요. 가중치에 따라서. 얘도 그래요. 한국어나 이런 것들, 영어나 이런 것들이 가중치가 더 높을 수밖에 없는데 랜덤한 것들은 사실 예측하기가 되게 어렵죠. 그러다 보니까 실제 성과들 평가해 봤을 때 정확도가 되게 높게 나왔는데 얘네들은 일단 랜덤은 거의 반 찍어서 맞추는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았다. 그래서 정리하면 머신러닝의 이 패턴을 학습하는 거에 대한 개념과 우리가 왜 전처리를 하면서 y 값들을 보고 이때까지 진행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